네, 반갑습니다. 3월 31일 목요일 장중시장입니다. 자, 3월의 마지막 날을 일단은 플러스로 마무리 시키려는 시장의 움직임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일 미국 시장은 조금 내려섰지만 우리 시장은 지금 0.5%대 상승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에 따라서 이제 저항대로 진입을 해버렸죠. 61선과 맞닿은 모습인데 과연 이대로 뚫고 넘어갈 수 있을 것인지 일단 뭐 기대감은 그렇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만, 자, 어떻게 될 것인지 좀 알아보도록 해야 되겠죠. 자, 수급에서도 괜찮은 모습이 좀 나타났어요. 외국인들이 매수로 가담하는 모습. 외국인들이 매수로 가담하게 되면 전체적으로 대형주들이 안정세를 보이기 때문에 주가가 내려가지 않습니다. 잘 유지가 되는 그런 형태로 갈 수가 있기 때문에 투자 심리도 많이 회복이 되고요. 그에 따라서 중소형주의 반등도 같이 연결될 수 있다는 것을 참고해 보실 필요가 있겠죠. 자, 하지만 테마주들은 변덕스럽습니다. 어제 우크라이나 관련한 부분에서 또 약간 변수가 생겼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또 러시아 관련한 부분에서 러시아 테마주들이 또 올라가는 모습이고요. 또 그 다음에 그 외적인 종목군은 또 다시 떨어지는 형태. 자, 계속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이긴 한데 결과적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그 추세를 보면서 대응하시면 되겠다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자, 반면에 또 금융투자 관련한 부분에서는 아주 강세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뭐 금융섹터 쪽에서 KB금융, 현대해상 뭐 난리가 아닌데 이런 종목들도 같이 좀 알아보도록 하죠. 자, 이제는 차트 먼저 살펴보도록 합니다. 종합주가지수 상황 보시면은요, 지금 61선 딱 만나는 모습이 나타났죠. 자, 지금 현재 시점에서 넘어갈 것이냐 말 것이냐, 일단은 내일이 되면 61선 더 내려옵니다. 그리고 내일 같은 경우도 주가가 이렇게 양봉의 형태를 보여주게 된다면 바로 뚫어 넘는 모습이 나타나게 될 거예요. 물론 아직까지는 이동평균선 때 골든크로스 만들어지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골든크로스가 나오지 않은 상황에서의 캔들 차트만 튀고 올라가게 되면 그 이후에 횡보가 나오거나 아니면 조정이 좀 들어갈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은 일단 생각을 하셔야 되겠죠. 그러니까 무조건 돌파한다고 다 좋은 게 아니라 이게 흐름을 타고서 이렇게 상승으로 전환이 되어야지만이 더 좋은 것이다 라고 보셔야 되겠습니다. 20일 이격도 좀 벌어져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돌파를 그냥 지가 알아서 하는 것보다도 61선이 끌려내 내려오면서 자연스럽게 돌파가 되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긴 하겠습니다. 물론 이제 수급이라든지 재료, 뭐 기타 시장의 상황들이 어떻게 돌아가느냐에 따라 다르긴 하겠습니다만 지금 현재로서는 뭐 걱정할 거리는 별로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양봉의 흐름이기 때문에 아침에 지지라인 때 지켜놓은 이후에 또 계속적으로 상승하는 모습이죠. 상승, 지지, 그 다음에 그 자리를 유지하고 있는 형태의 모습, 괜찮은 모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코스닥도 한번 볼까요? 마찬가지 흐름이죠. 네, 코스닥도 지금 이대로 간다라면은 뭐 오늘 한두 시까지는 옆으로 좀 서가는, 그러니까 지금 현재 주가 수준 유지하는 모습이라고 하더라도 막판에 좀 튀어 올려줄 가능성도 좀 있겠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이제 수급이 조금 뒷받침을 해주는 모습이다 보시면 되겠는데, 오늘 외국인 방향성이 아주 좋습니다.
상승 흐름에서 나타나는 부분이 금융투자는 쭉 치고 올라가는 모습, 난 아직 더 살 거라고 라는 느낌이 있죠. 더 올라갈 거라고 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런데 외국인들은 같이 사다가 좀 들어왔었거든요. 그러다 다시 지금 올라서는 모습이라서 주춤하던 연기금까지도 같이 끌고 올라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지금 오늘은 외국인 금융투자, 연기금 전부 다 사고 있기 때문에 시장의 어떤 대형주 쪽 관심도 좋고요. 중소형주 쪽 관심도 나쁘지 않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뭐 이 정도라면은 네, 기대를 좀 해볼 만도 하겠죠. 근데 아침에는 되게 밋밋해요. 재미가 별로 없겠죠. 왜냐면 물론 올라가는 종목들도 있고 뭐 변화가 되는 종목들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 이런 종목군들에 대한 포지션들이 전체적으로 이제 막 끌고 올라가는 형태의 모습이라기보다는 그냥 밀어서 올리는 그런 형태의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대형주 쪽에 있었던 어떤 그 푸시에 대한 압박을 시장 전반 부분에 걸쳐서 만들어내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이게 수급이 은근하게 들어오면서 장을 은근하게 밀고 있는 그런 형태라서 주가가 떨어지는 것보다도 반등에 대한 가능성이 훨씬 더 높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 거겠죠. 외국인들이 오랜만에 매수했는데 매수 규모는 많지 않지만 방향성이 좋기 때문에 아마 오후에도 좋은 흐름들을 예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물론 외국인들의 매수가 이걸로 끝나면 안 되겠죠. 연속 매수가 들어오게 돼야지만이 시장의 분위기가 달라질 수 있다는 걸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시총 상위 종목들 보도록 할게요. 네, 오늘 삼성전자 나쁘지 않습니다. 뭐 하이닉스가 조금 떨어진 모습이긴 한데 삼성전자나 하이닉스 둘 다 이제 지지권대 잘 유지해 나가는 그 모습이라서 큰 문제 없겠죠. 하이닉스를 매수하고 싶다라면 12만 5천원대 넘어갈 때, 그 다음에 삼성전자 매수하고 싶다라면 지금으로서는 7만 5천원대 넘어가야 될 것 같은데, 여기 지금 7만원, 7만 1,000원부터 7만 3천원까지의 간격이 또 있기 때문에 없는 분들 같은 경우 한번 찔러봐야 되겠다 생각하신다면 7만 1,000원대부터는 관심을 가지셔도 될 것 같다 생각이 좀 드네요. 근데 오늘 삼성 SDI가 조금 강세 보이는 모습이고요. 현대차 어제 올라왔었지만 좀 떨어진 모습이죠. 이 자동차도 조금 네, 이게 관심을 좀 가지고 봐야 되는 것이 뭐냐면, 지금 자동차 부품주들 같은 경우도 어제 저항대 진입을 했었단 말이에요. 저항대 진입하고 나서 그냥 그대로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저항대에서 물량을 많이 쏟아내가지고 주가를 던지기를 했다라면은 주가가 이렇게 오늘 또 플러스가 나기가 좀 어렵거든요. 근데 대체적으로 오늘 이렇게 강보합 또는 약보합 수준에서 유지가 되고 있고 또 플러스 국면 넘어가는 상황이기 때문에 괜찮지 않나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자, 그 다음에 금융섹터 KB금융, 아, 좋은 모습도 또 나오고 있어요. 이거 KB금융 말고도 신한지주, 네, 지금 상승세 계속 유지되고 있고요. 하나금융지주, 아, 잘 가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제 금융섹터들은 길게 장거리로 보면 좋다는 말씀 드렸죠. 계속 금리 인상에 대한 이야기가 수면 위로 떠오르고 있기 때문에, 또 그것이 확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그 내용들이 금융섹터를 끌고 올라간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보험주도 잘 보셔야 된다 그랬는데요. 현대해상 지금 신고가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32,300원인데 신고가 역사적 순간을 볼 수 있을런지 모르겠네요. 네, 지금 네, 계속 틀어놓을 수는 없기 때문에 네, 지금 32,300원 신고가예요. 신고가. 이게 장중 신고가이기 때문에 또 더 치고 올라가게 된다면 화살표가 바뀐다. 역사적 순간입니다. 즉 금리 인상에 대한 수혜를 가지고 꾸준하게 계속해서 들고 간다면 수익이 날 수밖에 없는 구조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뭐 KB금융이든 또는 뭐 신한지주든 아니면 현대해상이든 이런 종목들을 뭐 충분히 언급을 드렸기 때문에 갖고 계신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은데 수익률이 계속 커져가고 있는 상황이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것도 제법 많이 나왔네요, 수익률이. 네, 아무튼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다 수익으로 넘어가면서 분위기를 만들어 가게 된다면 여러분들 투자하시는 입장에서는 상당히 좋은 흐름이 나타나겠죠. 네, 코스닥 쪽 같은 경우는 지금 이 2차전지 관련한 종목군들이 올라가요. 그래서 뭐 지금 위메이드도 지금 조금 올라간 모습이었고요. 에코프로비엠, LNF가 요즘에 주가 상승률이 굉장히 좋은 편입니다. 그래서 2차전지 관련주 올라가는 모습이고요. 천보도 상승세 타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이 이제 다시 흐름을 만들어 갈 것인가. 요즘에 테슬라가 계속 강세를 보임에 따라서 이 배터리 소재 이쪽 관련한 종목군들도 관심을 좀 갖고는 있더라고요. 이제 이거는 뭐 수익으로 전환되는 어떤 형태보다도 이제 회복을 하고 있다 정도 생각하시면 되겠죠. 2차전지 관련한 부분들은 장기적 관점에서도 이제 좋은 흐름들을 계속 가져갈 수 있어요. 근데 이게 추세적인 부분이 지금 꺾여 있기 때문에 무조건적으로 받아들이기 좀 어렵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LNF 같은 경우는 좀 이제 추세를 전환시키는 형태가 지금 20만원대 넘어가면서 나타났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제 기대감을 좀 가져갈 수가 있겠죠. LNF가 넘어가야 되는 과정은 이제 이 매물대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그게 지금 현재 가격대예요. 네, 22만원에서 23만 5천원까지 형성되어 있는 이 현재 가격대에 형성된 바로 이 매물대를 어떻게 넘길 것이냐. 근데 지금 이렇게 너무 단기간에 뛰어 올라가가지고 좀 애매할 것 같긴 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네, 뭐 추세적인 부분을 끌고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일단 단기적 어떤 이슈라든지 어떤 기대감을 통해서 주가가 끌려 올라갔다라고 생각하시는 게 맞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드네요. 그 부분 참고하시고요. 자, 그러면 매매 동향을 이제 한번 넘어가서 보도록 합니다. 오늘은 어떤 매매를 했을까요? 보시면 기관 쪽 먼저 볼게요. 기관 쪽 보시면 LNF 가장 많이 산 종목에 속해 있네요. 그 다음에 삼성전자가 있고요. 삼성전자 우선주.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기관들이 그래도 매수를 계속 해주는 것 같아요. 잘 버티게 만들어주는 모습인 것 같고요. 뭐 그런 쪽으로 진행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LG에너지솔루션. 근데 오늘은 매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매수와 매도가 좀 팽팽하게 대립관계를 가지고 있어서 그런지 모르지만 매수가 많은 편은 아니고요. 맥쿼리 인프라 매도가 있었고요. 서진시스템, 동부하이텍, 하나금융지주, 덕산하이메탈 등등등의 순서인데 뭐 매도가 나왔다고 하더라도 매도 규모가 많지 않고요. 또 주가 추이가 그렇게 나쁘지 않은 그런 형태의 모습을 보이고 있다. 이 정도 생각하셔도 괜찮겠습니다. 외국인들 한번 넘어가 보죠. 외국인들 같은 경우는 SDI, LNF 똑같네요. 그 다음에 삼성화재 보험 쪽인데요. 삼성화재도 지금 주가 반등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삼성 쪽 보니까 오늘 삼성 SDS가 14만원 네, 가는 모습이에요. 이거 지금 블록딜에 대한 이슈들 다 회복이 된 거죠. 그러니까 13만원대에서 이제 지지선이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그 자리 보고서 매수하신 분들 많이 계셨더라고요. 근데 그 정도면은 지금 한 7, 8% 정도 수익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되는데, 지지선에 대한 포지션을 가지고 접근하시는 분들이라면 상당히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도 삼성 SDS는 이제 매수에 대한 포인트들은 그런 자리에서 접근하는 것보다 오히려 이제 복구가 되고 나서 이제 한 14만 5천 원 이렇게 넘어갈 때, 추세가 좀 바뀌려고 할 때, 그럴 때 접근하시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하긴 하겠습니다. 그런 부분들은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자, 매도는 삼성전자 우선주와 하이닉스가 있습니다. 근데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뭐 그동안 외국인들이 좀 싫어하는 종목도 아니고요. 또 매수를 많이 해놨거든요. 그래서 지금 매도 나오는 물량들은 그렇게 많은 물량이 아닙니다. 그러니까 걱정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 또 시장이 돌아서는 시점에서 분위기가 좀 더 반전이 된다면 하이닉스 쪽도 매수로 바뀌지 않겠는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수급은 일단은 뭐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매도가 많이 나오는 것도 아니고 전체적인 관점이 이제 매수 우위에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 내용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는 여전히 팔고 있습니다만 오늘은 매도 규모가 아직까지 많이 나오고 있진 않다. 뭐 안심을 할 수 있는 그런 구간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전체적으로 오늘 시장은 좀 올라서 마감할 것이다 라는 생각이 좀 강하게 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번에 오늘 올라서 마감이 되면 내일이 주말장인데 주말장에서 변동성을 좀 보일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되게 될 수도 있겠죠. 근데 시장 자체가 지금처럼 이렇게 우상향으로 해서 0.5% 또 올라가서 저항대 맞이했다. 그럼 좀 들어가도 괜찮아요. 옆으로 좀 누워주거나 아니면 좀 더 횡보하거나 다 나쁘지 않습니다. 그래서 조정이 들어가는 것에 대해서 너무 걱정하시거나 겁먹을 필요는 없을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볼 수가 있겠고요. 일단 시장이 계속해서 이제 상승세를 보이게 된다면 계좌가 계속해서 좋아지게 될 겁니다. 오늘도 계좌가 좋아지셨을 텐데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계속 회복을 해 나가시면서 전체적인 상승 흐름이 나올 때, 그럴 때 본격적으로 한번 타고 들어가시면 수익을 많이 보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추웠던 겨울은 그래도 많이 지나가는 것 같습니다. 이제 추웠던 겨울이 지나가고 나면 여러분들한테 좋은 꽃길이 또 앞에 펼쳐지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긍정적인 생각 잘 유지해 나가시면서 계좌 포트폴리오 잘 데리고 가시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걱정하실 건 없을 것 같아요. 오후에도 특별하지는 않을 것 같은데 일단 이런 부분들 잘 체크하시고 오늘 괜찮으니까 마음 편안하게 오후장까지 보셔도 좋겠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이야기할게요. 저는 마감 시황에서 다시 오도록 합니다. 고맙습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되는 모든 정보는 투자 판단의 참고 자료이며 투자의 최종 책임은 본 방송을 이용하는 본인에게 있습니다.